자, 오월 운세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자, 임수일간 할 차례죠. 자, 임수일간이 계묘년 정사월을 만났죠. 자, 제가 준비하는 거 보면서 하겠습니다. 음, 자, 계묘년 정사월 임수일간 이렇게 메모되어 있는데, 자, 보면은 자, 천간부터 한번 봐보죠. 천간을 보면 어떻게 되어 있나? 자, 계수, 연의 계수가 일단 겁재, 겁재고요. 그 다음에 음, 월에는 뭡니까? 정화는 정재, 정재. 그 다음에 이제 정사월이니까 사화는 편재, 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자, 십성으로 볼 때 어떻게 되어 있나요? 좋은 것도 있고 또 안 좋은 것도 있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아, 이런 관점이 아니라 좀 더 정확한 관법으로 좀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수를 물상으로 보면 어떻게 볼 수 있냐면요. 그 땅 속에서 그 생명을 길러주는 배양수라고 얘기하죠. 배양수. 어, 다르게 말하면 또 임수를 다르게 말하면 이제 저장 창고라고 얘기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 지상에서 왕성했던 생명체들이 가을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숙살이라고 그러죠. 가을에 숙살이 되고, 그리고 겨울에는 모든 생명들이 어떻게 됩니까? 쥐 죽은 듯이 겨울잠을 자고 활동을 정지하죠. 자, 이때가 바로 임수 역할을 하는 시기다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임수는 그래서 가을, 겨울에 남아있는 생명체들을 모아서 저장하고 또 보호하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생명을 만들어내는 일종의 그 인큐베이터 같은 곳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배양수가 되어서 새로운 생명을 길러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또 필요한 것이 있죠. 첫 번째가 당연히 이제 실용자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또 신금이죠. 이게 신금. 두 번째라면은 정화 온도고요. 온도. 자, 정화 온도는 당연히 또 어떻게 되냐면 기토 속흙이죠. 이면토 속에서 존재하는 거니까 기토하고 함께 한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자, 이런 조건에서 임수일간이, 그러니까 임수 역할이 원활해진다, 원활해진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임수를 볼 때는 반드시 이런 것, 이런 것부터 확인을 해야 하고요. 그래야 이제 임수를 정확하게 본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임수 역할이 가장 필요하고 활성화되는 시기, 아까 얘기했죠? 언제? 가을과 겨울. 자, 이런 부분이 이제 임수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얘기인데, 자, 이렇게 임, 정, 이렇게 이런 구성 속에서 정사월에 주어진 조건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의 계수는 일단 겁재라서 안 좋다, 안 좋다 이렇게 말하지만, 당연히 이렇게 말하지만, 자, 계수는 어떤 거냐면, 계수라는 의미를 좀 더 생각해 보면 계수는 지상에서 뜻을 펼치는 거니까 땅 속에서 뜻을, 펼, 뜻을 펼치는 임수하고는 반대니까 임수를 돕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고요. 임수일간에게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월의 정화, 좋죠. 월의 정화가 왔죠. 정사월이니까 임수하고 합을 하죠. 뭐 합이니까 당연히 좋고요. 아, 다음이 이제 정사월, 사월이죠. 이 사월은 여름이죠. 사월은 여름인데, 자, 십이운성으로 절지라고 그래요. 절지. 절지. 어, 임수 입장에서 사월에는 이 절지라는 특성이 뭐냐면 해야 할 일들이 거의 없다. 아, 휴식기나 다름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천간에서는 뭔가 하라고 명령을 하고 있는데 뭘 뭔가 하려고 하면 막상 현실은 어떻게 됐다고요? 준비된 게 아무것도 없다. 이게 정사월의 현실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임수일간에게 주어진 계묘년 정사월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자연, 자연현상을 끌어와서 일단 물상적으로 표현을 해봤고요. 그럼 이것들이 어떻게 서로 자극하고 변형이 되는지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자, 이런, 이런 원리, 이런 천간의 원리가 뭐냐면 생극제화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먼저 정화가 오면서, 월에서 일단 정화가 왔죠. 이 정화가 오면서 아, 사주에 있든 없든 신금이 있든 없든 신금을 극합니다. 자, 천간신금이 극을 받는데, 이 천간신금은 임수일간 입장에서는 뭐냐면 정인이죠. 이게 정인. 자, 그럼 이게 극을 받으면 작용력이 마비되고 변형이 되는 거니까 임수일간에게 신금은 정인인데, 정인이 자극을 받아서 변형이 되는 거니까 아, 안 좋다라고 볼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 일단 보면은 일단 어떻게 해결이 되냐면 그동안 막혔던 일이라든지 미뤄졌던 일들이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자극을 받아서 마비된 듯 하지만 결과적으로 풀렸던, 막혔던 일들이 풀려서 원만하게 해결되는 그런 좋은 결과를 가져오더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정화는 또, 정화는 음, 임수하고 합을 하죠. 그렇죠. 정화 임수, 임수하고 합을 하는데, 그러니까 자, 이건 이제 임수의 집중력이 좀 살아난다고 볼 수 있어요. 집중력이 일종의 할 일을 제대로 찾은 거니까 집중력이 강해지고 성취감도 높아지기는 하지만 다른 측면으로 보면 어떤 거예요? 다른 곳을 보지 못해서 좀 단순해지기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정리한 내용을 참고해서 자, 분야별로 운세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야별로 운세. 자, 먼저 여기 좀 정리를 해놨죠. 사업자, 직장인, 재물운, 애정운, 건강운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자, 이런 이 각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사업자를 보겠습니다. 사업자. 사업자 운세를 보면 어떤 거냐면, 자, 기존에 해왔던 일에서, 기존에 해왔던 일에 새로운 일이 아니고, 이래서 꾸준히 매출이 나온다. 아, 기존의 업적에서 나오는 거지 새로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일단은 그래서 좋다라고 하는 거. 새로운 일은 아직 때, 때가 안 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아, 그냥 서서히 앞으로 서서히 준비해 나가는 쪽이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리고 무역이라든지 유통, 여행이라든지 오락 관련 그런 사업, 그 다음 요식업 관련 사업, 자, 이런 사업을 하는 사람은 꾸준히 꾸준히 매출이 좋은 그런 실적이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직장인을 보면은 자, 대체적으로 상승적인 변화라고 보고요. 상승적인 변화. 직장 변동을 원하는 사람은 이달에 그런 변동이 가능하고요. 또 취업을 원하는 사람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재물운을 보면 음, 이달에는 좀 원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음, 뭐 투자 수익이라든지 보상금, 축의금 같은 부가 수익이 좀 있는 달이다 이렇게 보고요. 자, 애정운도 보면은 애정운도 뭐 새로운 만남이 성사되는 음, 그런 달입니다. 어, 남녀 모두 기대해도 좋고요. 부부라 뭐 연인, 부부라 연인도 이달에는 원만하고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운을 보면요. 건강운은 음, 밖으로 드러나는 문제는 없어요. 신체적으로. 그렇지만 이제 기초 체력적으로 좀 이렇게 많이 좀 힘에 겨울 수 있다. 약해지는 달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래서 좀 문제가 드러나거든 바로 건강 체크해 보시기 바라고 병원에서 다시 한번 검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임수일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은 계수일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계수일간이죠. 자, 계수일간이 계묘년 정사월을 만났는데요. 자, 중요한 핵심, 핵심 내용에 대해서 좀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서 할게요. 제가 미리서 준비를 해놨는데, 자, 보겠습니다. 자, 계묘년 정사월 이렇게 돼 있죠. 계수일간. 음, 먼저 이제 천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천간을 보면 연의 계수는 이제 비견이죠. 원래는 어떻게 되는, 원래는 정화는 이제 편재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정사월의 사월은 이제 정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이렇게 운이 왔죠. 이제 이게 십성적 개념으로 얘기하는 건데, 뭐 십성적 개념으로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죠. 음, 하지만 이제 이걸 가지고 전부를 얘기할 수 없는 거니까 좀 더 정확한 방법으로 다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수를, 계수를 물상적으로 보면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요. 공기 중에 수분이라고 얘기하죠. 수분. 공기 중에, 지상에서 공중에 수분이라고 얘기한 거고, 그리고 또 뭐냐면 지상에서 자라고 있는 식물이죠. 식물에 들어있는 영양분, 식물에 들어있는 수분도 이제 계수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계수가 어떤 거냐면 자기 자신 자체가 성장하거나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니고요. 어, 계수는 생명체를 도와주는 일종의 서포터입니다. 또 공기 중에 수분이니까 태양빛을 온도로 전환해서 지상에 전달해주는 매개체죠. 이렇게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매개체가 되어주고 또 영양분이 되어주는 거니까 계수는 희생과 봉사 그 자체가 계수라는 거죠. 여기서 또 비슷한 게 바로 무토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고요. 무토도 그런 특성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토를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보살 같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계수가 하는 일에 첫 번째로 필요한 기운이 뭐냐면 병화, 태양이죠. 어, 그 다음이 태양의 도움을 받아서 성장하는 게 뭐죠? 을목화초, 식물이죠. 사초. 어, 그리고 대지의 무토. 자, 이런 기운들이 활동하는 최고의 계절이 언제입니까? 봄과 여름이죠. 자, 이렇게 서로 어우러져서 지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를 이끌어 간다, 뭐 이런 거죠. 아무튼 그래서 자, 정사월에 주어진 조건을 다시 한번 분석해 보면 어떻게 되냐. 자, 연에서 계수가 일단 비견, 그러면 어떻게 얘기하는지, 비견이면 서로, 서로가 입장이 같으니까, 서로 입장이 같으니까, 아, 입장이 같다는 건 이제 한 해 동안 어떻게 일 년, 이제 개년, 계묘년이 이제 연이니까 한 해 동안, 아, 비견이니까 어깨 동무하면서 함께 일을 해 나갈 수 있다는 거를 얘기하죠. 그 다음에 올해는, 올해 정화 편재는 뭡니까? 아, 편재, 정화는 편재지만 이제 하는 일이 어디에 있어요? 땅 속에서 하는, 정화는 하는 일이. 땅 속에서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서 또 기토하고 보온토가 되기 때문에 계수가 하는 일을 돕는 게 아니죠. 어, 일단 정사월의 정화는. 다음에 이제 사월은, 사월은, 어, 정재, 사월은 여름이죠. 자, 이 시기는 계수 역할이 아주 필요합니다. 어, 근데 이제 천간에서 정화가 도와주지 않으니까 좀 어려움이 있다라고 보는데, 자, 더구나 이제 십이운성으로 계수는 또 태지에 속해요. 어, 그래서 이달에는 계수가 좀 심기일전하는 그런 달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계수일간에게 주어진 계묘년 정사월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자연현상을 끌어와서 물상적으로 표현, 표현을 해봤는데, 자, 그럼 이것들이 어떻게 서로 자극하고 변형이 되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이게 천간원리 생극제화 개념입니다. 자, 먼저 정화가 오죠. 자, 음, 운에서, 자, 운에서 정화가 와서, 이제 사월이니까 정화 와서 사주 안에 신금이 있든 없든 그걸 합니다. 그죠? 이 신금은 계수에게 뭐죠? 계수에게 편인이죠. 편인. 자, 아무튼 이게 극을 받으면 작용력이 마비되고 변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화가 이걸 극하면 신금은 일단 활동 정지되는 거나 다름없죠. 음. 그러면 어떤 거예요? 신금에게, 신금이 편인이고 신, 계수에게 도움이 안 되는 기준인데 이걸 정지시키니까 일단은 계수일간에게 잘 되는 거죠. 어찌됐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임, 이 정화는 또 어떤 역할을 하냐면 임수하고, 임수하고 합을 하잖아요. 정임합 이렇게 하죠. 자, 임수는 계수일간에게 겁재죠. 겁재인데 정화하고 합을 하니까 임수작용력이 약해지죠. 임수작용력이 약해지죠.
일종의 한쪽으로 쏠리는 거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임수가 자기 역할을 임수 정화하고 하, 합하느라고 이제 정신이 팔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러면 임, 계수 입장에서는 좀 더 자유로워지겠죠. 어, 이렇게 월운에서 정화가 오면서 정화가 오면서 한편으로는 안 좋은 작용을 하죠. 그죠? 정화 자체가 계수에게 도움이 안 된다고 했죠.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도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세상 일을 보면 어때요? 나쁜 일도 생기지만 나쁜 일 속에서도 뭐가 있어요? 좋은 일도 있는 거고요. 보면 또 좋은 일 같은데 알고 보면 그 속에서 안 좋은 일도 함께 있더라. 세상 일이 그런 거죠. 그죠? 자, 지금까지 정리한 내용을 참고해서 분야별 운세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야별 운세는 여기에서 제가 미리서 준비한 것 중에, 자, 첫 번째 사업자, 두 번째 직장인, 재물운, 애정운, 건강운 이런 순서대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업자를 보면 어떻게, 사업자는 자, 이달에 특히 동종업종 간의 경쟁이 좀 많은 달이다 이렇게 봅니다. 주어진 환경도 좀 어려운 환경이지만 그래도 수익은 꾸준히 증가한다 이렇게 보고요. 요식업이라는 데 매장 중심으로 장사나 사업하는 사람은 힘들더라도 버티면 결과는 좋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직장인을 보면 직장인은 무역이나 유통 관련, 아, 그 다음에 영업이나 서비스 관련 업종은 성과가 좋은 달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좀 신경을 쓰는 게 좋고요. 동료나 윗사람과 갈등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재물운을 보면, 재물운을 보면 수익보다는 지출이 많은 달이죠. 고가의 물건을 구입하는 일이 생기는데 구입하고 나면 후회하니까 신중하게 결정하시고요. 하나 더 얘기하면 돈 거래는 힘들어진 일이 생깁니다. 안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그 다음에 애정운을 보면은 음, 많은 사람을 만나지만 내 짝을 만나는 운은 아니다. 특히 남자는 연상 여자를 만나는 운이고요. 여성은 거꾸로 연하남을 만나는 운이죠. 어, 감정이 앞서는 만남이라는 거 생각해 보시고요.
자, 건강운을 보면 음, 활동이 많은 달이죠. 어, 여행이라든지 취미생활 이런 걸로 이제 이동이 많은 달인데 교통사고나 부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 여기까지 계수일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좋은 운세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